Then the Lord said to Noah, "Come into the ark, you and all your household, because I have seen that you are righteous before me in this generation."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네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혹시 위대한 사람 되고 싶지 않나요? 되고 싶죠? 될 수 있어요. 되고도 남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위대한 존재가 되는 확실한 길을 알려주게 되는, 알려주는 귀한 자리인 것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해요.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실로 위대하십니다. 그 존재 자체가 어마어마하고 위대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역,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위대합니다. 근데 그 위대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들 가운데서도 가장 위대한 두 가지의 사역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창조 사역, 그리고 구원 사역이에요. 그 두 가지 사역은 실로 엄청난 일들이죠. 위대한 존재가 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그 위대하고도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할 수 있다면, 그 사역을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면 세상에 그보다 위대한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세상에 뭐 위, 위인이라는 사람들이 많고도 많지만, 세상에 무슨 무슨 업적을 남겼다는 사람들이 많고도 많지만, 위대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을 함께한 사람보다 더 대단한 사람이 있을 수 있겠냐 얘기예요. 두 가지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 가운데 우리가 도무지 참여할 수 없는 사역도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창조 사역이죠. 그건 우리가 참여할 수 없는 거고요. 두 가지 중에 나머지 하나는 우리가 참여할 수 있어요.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요. 깨닫기 바랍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에는 아주 아주 중요한 교훈들이 있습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 구원 사역의 예표적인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노아의 방주 자체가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예요. 노아의 방주 사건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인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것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신 사건 아닙니까? 노아의 방주가 없었다면 여기 우리도 없는 거잖아요. 근데 그 엄청난 사역을 하나님이 혼자 하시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은 혼자 하실 수 있는 분이시죠. 근데 혼자 하지 않으셨어요. 여러분, 혼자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신데 구원 사역을 왜 혼자 못 하시겠습니까? 혼자 하시면 더 편한 거죠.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요. 훨씬 더 수월한 거지, 형통한 거지.
방주 같은 거에 하나님이 만들어가지고 주시면 간단한 일 아니겠어요? 만들어서 노아와 그 가족 그리고 택하신 생물들을 거기에 탑승하게 하시면 아주 간단한 일이지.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사람을 도구로 쓰셨습니다. 바로 노아를 하나님 당신의 동역자로 쓰셨습니다. 노아를 부르시는 거예요. 자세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시하시는 거예요. 순종하게 하시는 거예요. 노아로 하여금 하나님이 지시하신 그대로 방주를 만들게 하십니다. 백이십 년 동안이나. 노아로 하여금 하나님의 동역자로 부르신 노아로 하여금 그 숱한 어려움을 이겨내게 하셔요. 숱한 모멸을, 멸시를, 조롱을, 손가락질을, 모욕을 이겨내게 하십니다. 꿋꿋이 하나님 명에 순종해서 그 긴긴 세월 동안 방주를 짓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방주에 들어가게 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시는 거지. 노아는 하나님의 동역자였습니다. 사람을 지으신 이래로 하나님은 결코 혼자서 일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항상 누군가를 부르셔서 그 사람을 도구로 쓰셨습니다. 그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 일하시는 거지, 이삭을 통해 일하시는 거지, 야곱을 통해 일하시는 거지, 요셉을 통해 일하시는 거죠. 모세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다윗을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엘리야를 동역자로 쓰시는 거예요. 선지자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시는 거예요. 사도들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쓰시는 거예요. 대홍수 때 구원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노아입니다. 근데 노아는 구원받은 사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사에게 도구로 쓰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은 사람이었어요. 노아 때문에 노아의 온 식구들이 함께 구원받았잖아요. 노아 때문에 그 후손들이 구원받았잖아요. 노아 때문에 온 인류가 구원받았잖아요. 우리도 물론 그 가운데 하나예요. 노아 때문에 온갖 생물들까지 구원을 받았습니다. 보석같이 존귀한 여러분이요, 오늘 여러분의 마음이 귀한 말씀으로 모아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인은 노아의 후손이에요. 노아의 후예입니다. 노아와 같은 사람들이에요. 노아와 같이 선택받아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동역자로 노아처럼 부름받은 사람이라 얘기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자신이 구원을 받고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사에게 도구로 쓰임받는 사람들입니다. 이 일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 알게 되기 바랍니다. 이 위대한 사역에 대한 사모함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도구, 하나님의 동역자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께서 쓰시는 구원의 방주 중에 하나잖아요.
이 위대한 구원의 방주로 사람들을 모시고 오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이 구원의 방주에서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쓰임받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실로 하나님의 동역자잖아요. 위대한 사람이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사역에 함께 참여하는 위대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의 동역자로 일한 위대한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걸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 쓰시는 걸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자격을 얻게 되는 걸까요? 첫째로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말씀 듣기를 즐겨하는 사람이요. 노아 당시에도 많은 사람들이 살았었습니다. 근데 노아와 다른 사람들의 차이가 뭘까요? 노아는 하나님 말씀 들었고 다른 사람들은 안 들었다는 점이지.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점점 더 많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점점 더 말씀의 문을 닫으시는 거고요. 이것이 첫째 가는 차이점이에요. 이것이 제일 먼저 드러나는 차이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는 사람에게 점점 더 많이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안 듣는 사람에게 점점 더 말씀의 문을 닫으십니다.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여러분에게는 어떨까요? 인간관계에서는 뭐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그렇잖아요. 부모도 자녀에게 그래요. 친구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말을 즐겨 듣는 사람에게 더 많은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내 말을 듣기 싫어하는 사람에게 점점 더 말문을 닫게 되는 거죠. 말씀을 즐겨 듣는 사람 좋아하시고 사랑하십니다. 안 듣는 사람은 좋아하지 않으십니다. 안 듣는 사람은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좋아하시는 사람에게, 사랑하시는 사람에게 즐겨 말씀하십니다. 점점 더 많은 말씀하십니다. 인간관계에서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도 분명히 그럴 거예요. 좋아하는 사람, 사랑하는 사람에게 점점 더 많은 말을 하잖아요. 좋아하는 사람과 싫어하는 사람에 대한 태도 중에 제일 확실하게 드러나는 게 말입니다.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많은 말을 하는 거예요. 많은 말을 하고 사는 거예요. 덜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말을 조금만 하고 사는 거예요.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아무 말도 하고 싶어, 싶어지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노아에게 우선 하나님 당신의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창세기 육 장 십삼 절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노아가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다 일러주십니다. 당신의 분노에 대해서 일러주십니다. 앞으로 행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노아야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루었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할 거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창세기 칠 장 일 절 말씀 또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그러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는지, 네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셔요. 말씀하기를 즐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누구에게요? 첫째로 즐겨 듣는 사람에게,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에게.
귀한 교우들이여, 하나님 말씀 즐겨 듣게 되기 바랍니다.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 말씀 경청하고 사모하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하나님 누구에게 즐겨 말씀하신다고요? 좋아하는 사람에게요. 사랑하는 사람에게요. 말씀을 즐겨 듣고 사모함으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누구에게 즐겨 말씀하신다고요? 순종자에게, 쓰시려고 하는 사람에게요. 주께 순종하는 일꾼 되어 아름답게 쓰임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교인들도 천차만별이에요. 말씀 듣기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별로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는 거죠. 설교 시간을 제일 기다리는 사람도 있고 뭐 찬양 시간이나 기도하는 시간이나 이걸 더 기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누가 제일 사랑받을까요? 얘기할 것도 없어요. 말, 말씀 듣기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설교 듣기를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요. 믿는 사람들 가운데 믿기는 믿지만 아직 어린 사람들이 많습니다. 구원은 받았지만 아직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도구로 쓰임받긴 쓰임받는데 아직 크게 쓰임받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는 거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도구로 쓰임받아야 되는 거죠. 어떻게? 말씀을 귀 기울여 들음으로, 사모함으로 하나님 말씀을 들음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다윗의 고백이에요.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노아나 다윗같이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들, 쓰임받는 사람들의 전형적인 특징, 확실한 특징이 이거예요. 말씀 사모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사모하다 보니 즐겨 듣게 되고, 즐겨 듣다 보니까 하나님과 점점 더 친해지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에게 많은 말씀을 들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측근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시는지, 뭘 기뻐하시는지, 어떻게 하나님께 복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가 될 수 있는지 점점 더 깨달아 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노아나 다윗과 하나님 말씀 사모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말씀 멀리한 사람 정말 복이 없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 도리가 없잖아요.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지 알 도리가 없잖아요. 하나님의 계획을 알 도리가 없잖아요. 하나님 지금 뭘 하려고 하시는지 알 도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속절없이 심판당하고 마는 거예요. 그 당시도 그랬습니다. 속절없이 마는 거지. 속절없이 다 물로 죽는 거죠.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던 노아만 살아남았습니다. 노아는 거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가 됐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금 곧 많은 정금보다 더 사모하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다고 고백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위대한 사역의 동역자로 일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되는 걸까요? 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신 걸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동역자 자격을 갖추게 되는 걸까요? 둘째로 의로움입니다. 의인이 되는 거예요. 창세기 칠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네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 그랬어요. 의가 뭡니까? 의에 대해 얘기하자면 오랫동안 얘기할 수 있지만 오늘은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얘기하려고 그래요. 의란 한마디로 얘기하면 참된 믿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진짜로 믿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진실하게 믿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의예요. 그럼 의로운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 흔들리지 않는 굳센 믿음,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에요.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은 노아에 대해 다음과 같이 증언하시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노아는 그랬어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따라서 해볼까요? 믿음으로 노아는. 지난주에 그러나 나는, 그러나 우리는 그랬잖아요. 똑같은 얘기예요. 믿음으로 노아는, 그러나 나는, 믿음으로 노아는, 그러나 우리는. 노아라는 인물을 결정짓는 특징이 뭐라고요? 믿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믿음이요. 이것이 노아를 결정짓는 특징이었습니다. 여러분을 결정짓는 특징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그랬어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시작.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인류 역사상 그 당시에 한 번도 없었던 일, 한 번도 겪어보지, 겪어보지 못한 일. 따라서 사람들은 믿지 못했던 거지. 근데 노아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경고하심을 받았다 그랬어요. 여러분, 노아입니까? 세상 사람입니까? 얼마나 많은 교인들이 세상 사람과 똑같습니까? 아직, 아직 보이지 않은 일이야. 아직 자기가 보지 못한 일이야. 겪어보지 못한 일이야. 그래서 못 믿는 거예요. 전혀 못 믿는 거예요. 주님의 재림에 대해, 세상의 종말에 대해, 천국과 지옥에 대해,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에 대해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못 믿는 거예요. 못 봤던 거거든. 그게 무슨 믿음이에요? 그럼 창조는 어떻게 믿어? 성령 잉태는 어떻게 믿어요? 부활은 어떻게 믿어요? 홍해가 갈라진 기적은 어떻게 믿습니까? 죽은 자를 살려내신 기적은 어떻게 믿어요? 가만히 들여다보면 믿음이 근본적으로 하나도 없는 거지.
보지 못하고 믿는 게 믿음이에요. 아직 한 번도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믿는 게 믿음이라고요. 말씀을 무조건 받는 게 믿음이라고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못 믿었던 도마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도마야, 너는 부활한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내가 이미 주님이 말씀으로 많이 예고하셨잖아요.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그러셨어요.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 이하의 말씀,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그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그랬어요. 이 죽을 몸, 이 병들 몸, 이 피곤한 몸, 이 연약한 몸, 이 썩을 몸이 영원히 죽지 않는 건강한 몸으로 변화될 걸 기다린다는 거지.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으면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 그랬어요. 눈에 보이는 있다고 눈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 그랬어요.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보는 것을 어떤 등신 같은 놈들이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한 번도 못 봤던 것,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신 그것을 바란다면 참음으로 기다리라 말씀하셨다고요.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게 믿음이에요. 참된 믿음으로 굳게 서는 참된 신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랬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사는 거예요. 다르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죠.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따돌려 받으면서 방주를 짓는 게 믿음이었어요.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세상 사람들에게 따돌려 받아도 그 길을 가는 게 믿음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누가 뭐라고 하든지 어떤 어려움이 있든지 말씀 붙들고 순종하는 게 믿음이라 얘기지. 참된 믿음으로 굳게 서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다 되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해볼까요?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 믿음이 바로 의로움이라고요. 참된 믿음이 바로 의로움이라고요. 앞에서 열거했던 노아의 믿음, 노아의, 노아의 믿음들이 바로 의로움이었다고요. 그러므로 자기가 아무리 의롭다 주장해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저 사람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라 인정을 해줘도 믿음이 없는 사람은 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존귀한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자리를 통해 확인해 보게 되기를 원해요. 여러분, 노아처럼 믿음이 있습니까? 믿음이 있나요? 대답이 연약하면 안 돼요. 그러면 큰일이에요. 그럼 여러분 의인 아니잖아요. 의인 아닌 사람은 천국에 절대 못 들어가요. 노아처럼 믿음이 있습니까? 그러면 의인이라 얘기해요. 여러분에게는 아직 한 번도 보지 못한 일을 믿는 믿음이 있나요? 그것이 말씀이기에 믿는 믿음이 여러분에게 있나요? 그 의인이에요.
여러분, 자신의 경험을 믿지 않지요? 자기의 경험과는 반대되는 하나님의 경고하신 거 하나님 말씀 믿지요? 그러면 의인이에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의 주장을 믿지 않지요? 세상 사람들의 주장과는 반대되는 하나님의 경고하신 거 하나님 말씀 믿고 살지요? 그러면 의인이에요. 지금까지 한 번도, 단 한 번도 세상에 완전한 종말은 없었습니다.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주님의 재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세상의 심판은 없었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우리 앞에 나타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여러분은 노아처럼 말씀과 약속을 믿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날을 대비하여 구원의 방주를 준비하며 살겠습니까? 그러면 의인이에요. 노아처럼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 의인으로 인정받습니다. 참된 믿음이 있는 사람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참된 믿음 있는 사람 천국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당신의 위대한 사역에 위대한 일꾼으로 사용해 주십니다. 동역자로 써주십니다. 그러므로 믿음 있는 사람이어야 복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에 동역자로 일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위대한 동역자가 되는 걸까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시는 걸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자격을 노아처럼 갖추게 되는 걸까요? 셋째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창세기 칠 장 오 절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 그랬어요. 깨닫기만 해서는 소용없는 거예요. 은혜만 받아서는 소용없는 거예요. 주님이 무슨 말씀하시면 순종해야 되는 거죠. 깨달은 거 실천에 옮기는 거, 은혜 받은 거 실행에 옮기는 거, 즉각적으로. 귀한 성도 여러분이요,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노아는 말씀 듣자마자 즉각적으로 방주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그 오랜 세월 동안 온갖 고난을 다 이기고 방주를 제작하는 거예요. 방주를 다 만들자 즉각적으로 주께서 시키시는 그대로 가족들을 인도해서 들어가고 각종 생물들도 다 그리로 옮기는 거예요. 노아가 말씀을 즐겨, 즐겨 듣고 믿음이 좀 있었던 사람이라 그래도 들은 말씀 즉시로 실행에 옮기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안 됐을 거예요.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지. 주님 말씀 맞아, 하나님 말씀 맞아, 맞아, 맞아. 시키시는 대로 해야지. 그러면서도 내일로, 내일로, 내일로 미루고 살았다면 그도 대홍수 때 멸망을 면하지 못했을 거라고요. 주님이 예정하신 그 날짜에 대홍수가 일어났는데 방수가, 아, 방주가 아직 제작이 안 된 거예요. 제작이 덜 된 거예요. 그랬다면 뭐 하는 거지 뭐. 하나님이 위대한 동역자로 쓰임받지도 못했을 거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말씀 즐겨 듣는 성도들입니다. 믿음도 있는 분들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혹시 즉각적으로 순종하지 않고 있는 거 아닌지, 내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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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루고 있는 거 아닌지, 이 다음에 언젠가 해야지 그러면 세월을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닌지. 에베소 오 장 십육 절 말씀 경고하셨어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혹시 지금은 때가 아니라 여기, 여기면서 내일로 미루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은 좀 위험하다고 여겨서 세월 낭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안전하다고 여겨질 때까지 기다리다가 세월을 다 보내는 악하고 게으른 사람은 여기 혹시 없습니까? 잠언서 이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어떤 악하고 게으른 사람은 그런다 그랬어요. 게으른 자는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그러면서 못 나간다 그랬어요. 할 일을 뒤로 미룬다 그랬습니다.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그러면 세월을 보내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당장 지금 이 순간부터 노아처럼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즉시 즉시 실행에 옮기는 게 습관이 되면 정말 능력 있는 신자가 되는 거죠. 노아처럼 위대한 신자, 복된 신자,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거죠. 종을 통해 들려주신 말씀 바로 지금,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하나 실행에 옮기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역의 동역자로 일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가 되는 걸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는 걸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자격을 갖추게 되는 걸까요? 넷째로, 종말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동역자 됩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종말을 알았습니다. 종말을 안 순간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도 종말을 대비하는 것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건 뻔한 일이니까. 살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열일 젖혀놓고 종말을 대비하기 시작하는 거지. 교인들 가운데 종말에 대해 무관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신자예요? 종말, 예수님의 재림, 심판, 구원, 그게 성경의 핵심이거든. 그게 하나님의 약속의 핵심이거든요. 그게 우리 신앙의 핵심이거든. 그게 기독교거든. 근데 종말에 대해 무관심한 사람이 무슨 신자냐 이게. 교회 다니는 불신자죠. 영안이 먼 사람이죠. 교회 안 다니는 사람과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사는 거지. 그 삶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특징이 전혀 없는 거예요. 세상에 몰빵하는데 뭐. 물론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거 불가능합니다. 보석같이 빛나는 진짜 성도들이요. 여러분 아시죠? 종말이 있습니다. 시대의 종말이 있고 지구의 종말 반드시 있습니다. 설사 내 인생 가운데 주님의 재림 그 일이 닥치지 않는다 그래도 개인적인 종말은 반드시 있는 거예요. 절대로 피할 길이 없는 거예요. 나는 죽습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종말은 종말을 대비하고 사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예요. 기다림이 되는 거죠. 대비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무시무시한 두려움과 후회와 회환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근데 심판대 앞에 선 거예요. 심판대 앞에 내놓을 게 없는 거예요. 후회 막 소름 끼치도록 무서운 일이지. 내가 그때 목사님 말씀 듣고 제대로 하는 건데, 내가 그때 목사님 말씀 듣고 돌이키는 건데, 임종의 순간이 됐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게 된 거야. 근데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말씀드릴 게 없는 게, 내놓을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후회 막 소름 끼치도록 무서운 일이지. 내가 그때 목사님 말씀 듣고 제대로 하는 건데, 내가 그때 목사님 말씀 듣고 돌이키는 건데.
너무 고집스럽고 강팍해가지고 고집스럽고 강팍한 거 이상의 죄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인생의 목적은 종말에 있어요. 하루하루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 사람이 되기 위해 애써야 되는 거죠. 주께 기쁨을 드리기 위해 애써야 되는 거죠. 잘했다 칭찬받고 상받는 삶이 되기 위해 애써야 되는 거죠. 어차피 그날은 와요. 그날을 좋아하는 사람에게나 싫어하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와요. 신자에게나 불신자에게나 똑같이 와요. 신자 중에서 진짜 신자에게나 교회 다니는 불신자에게나 그날은 똑같이 와요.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에게나 기다리지 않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와요. 그날을 대비하고 사는 사람에게나 전혀 대비하지 않고 사는 사람에게나 똑같이 온다고요. 영적인 사람에게나 육적인 사람에게나 똑같이 그날은 온다고요. 모든 것 끝나고 영원한 진짜 인생이 펼쳐집니다. 천국 아니면 지옥에서요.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 여러분 깨닫기 바랍니다. 이런저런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아 있을 틈이 없습니다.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들고 곤고한가 그러면서 뒤로 후퇴할 틈이 없어요. 싸우고 있을 틈이 없어요. 미워하고 있을 틈이 없어요. 죄 짓고 있을 틈도 없다고, 뒤로 미루고 있을 틈이 없다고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내일을 바라보고 나가야 되는 거죠. 보배로운 성도 여러분이요, 노아처럼 종말을 소망하며 준비하며 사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헌신하고 충성하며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노아처럼 그 인생을 주님을 위해 쓰는 위대한 하나님의 동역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